아파요, 팔 아파요, 어깨 아파요. 그밖에 없어요 하는 게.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좀 조금 더 부가인데 큰 나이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스아이 dysfunction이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뭐냐면은 sacral이 바르게 돌아왔죠. Ilium이 바르게 돌아왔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 우리가 S-type, I-type으로 구분해서 에스에이치피알 그렇게 말해요. Sacral horizontal flat line, 지면에 이렇게 집을 세운다면 땅을 고르게 이렇게 만들어줬다는 거죠. 그래서 sacral 조정하면 앞으로 간 걸 뒤로 뺄 거고, 장골을 조정하면은 뒤로 간 거를 앞으로 넣어갖고 가운데다 맞춰줬을 거다. 근데 그러면 얘를 그냥 맞추면 돼요? 그러면 recoil이 되니까 우리가 발목을 조절을 했어요. 그래서 무릎을 조정을 해서 무릎하고 발목을 조정해서 에스아이 조인트를 조정한 걸로 끌고 갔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끌고 나면 이제 기초공사가 끝난 거예요. 배꼽 밑으로 다 끝냈다. 모든 사람이 배꼽 밑으로 다 아파요. 그 배꼽 밑으로 아프다고 표현하게 되면은 어떤 사람은 허리가 아파요, 고관절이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발목이 아파요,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전부 다 엘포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해요. 엘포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그 기스나면 환자 몸에 스크래치 시키니까 그라스톤을 잘 떨어뜨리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든 게 다 아프다는 거야. 웃기는 게 이렇게 해서 아프면 여기만 해결하면 되겠네요. 근데 원인은 이렇게 됐다 이거지. 그래서 ankle joint에서 subtalar joint에서 knee joint를 조정을 했던 이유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고관절을 checking했었고, 그 다음에 에스아이 조인트를 풀어서 놓고 나면은 엘포 파이브가 조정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된다고 그랬지. 이 경우는 디스크가 안 깨졌을 때 얘기다. 환경이 아직까지는 살아있을 때. 도로가 움푹 패이긴 했지 도로가 폐쇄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이런 경우는 아, 우리가 환자가 병원에서 만날 때 많이 없어요. 이미 다 망가졌다고 했지. 그지? 망가져가지고 분명히 허리 때문에 다리가 아픈데 어, 허리가 그 자리가 이미 재생이 불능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치료를 해주는 게 아니라 최대한 쓸 수 있도록 적응을 시켜드리는 거다. 그동안에 최대한 보호를 해주는 거다. 환자는 안 아프게만 해달라고 이렇게 해야죠. 안 아프게 하려면 당신이 지켜야 될 주의사항이 있다 이 말이야. 허리는 가장 큰 게 뭐일까? 앉아있으면 절대 못 나. 그래서 왜 못 낫는가를 인지를 시켜주고 어떻게 앉아야 되는가 조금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해서 아까 말했지, 자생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회복력이 있어야 돌아온다는 거야. 아무리 내가 밀어줘도 지가 못 버티고 그냥 주저앉아보면 이렇게 좀 표현이 근데 매달렸어. 그럼 손 놓고 영화 보면 힘, 손 놓지 마, 손 놓지 마. 끝까지 버텨. 내가 너를 끌어올려줄게. 근데 하, 잘가 포기해. 눈물 흘리고 영화에서 보면 손 놔버리고 푹 떨어져 보잖아. 그러면 이제 답이 없는 거지. 어떻게 이제 살아나려고 해야 끌어올라오는 거다. 회복력, 이제 자신감. 그거는 어디서? 밑에서. 음. 그러면 여가 이제 폐쇄가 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엘포를 조정을 하시게 되면은, 그러면 선생님 디스크는 포하고 파이브가 있고 파이브 에스 원이 있는데 두 개의 디스크인데 요거는 손 안 대요. 파이브 얘기하잖아. 파이브는 우리가 파이브 에스 원 tropism이라고 이렇게 많이 하거든, 의학용어로. 뭐 Z축, I축이 뭐 transverse 앞쪽으로 휘어졌다, 이거는 sacral을 인정 안 했을 때 얘 하나만 갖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에스아이 조인트가 조정이 되면은 파이브는 보상이 풀려버리기 때문에 자기 자리 돌아와요. 그래서 파이브는 교정을 거의 의미가 없어요. 문제가 계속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손대면 손댈수록 망가뜨려간다. 그리고 호에 의해서 보상이 걸려서 파이브는 앞쪽으로 계속 미끄러져. 그래서 파이브는 에스아이 조정에서 끝나고 포만 조정하면 된다는 거야. 살아있을 때. 근데 얘가 여기에서 아까 말했듯이 근육의 문제였으면 관계없지. 근막의 문제도 우리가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인대의 문제 삐끗해서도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joint subluxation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디스크가 연골이 디스크가 깨져버렸다. 신경에 문제가 붙어버렸다. 림프절에 혈관에 문제가 붙어버렸다. 요거는 이미 재생 물량이 여기서는 안 된다는 거야. 요거는 딴 데에서 영향을 받아갖고 있었고 외부에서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원인이 위쪽으로 올라가지, 위쪽으로. Lower thoracic이라고 그래. 하부 흉추에서 주저앉아본 거야. 그래가지고 엘포에서 걸려갖고 포 파이브를 갖다 깨버렸다 이 말이야. 근데 여기를 손대. 그럼 어떻게 돼? 점점 더 심해지면서 다리 쪽으로 저림이 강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게 뭐였어?
Visceral이라 해서 내장기 조절을 했던 거야. 내장기 조절을 왜 했던가? 코어 근육을 조절하려고 그랬지. 코어 근육은 복부 근육하고 연결이 돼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복부를 조절을 해서 복막을 열어서 장기가 리프팅을 올리게 되면 코, 풀렸던 코어 근육이 자기 다시 톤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럼 관절의 유동을 준비할 준비가 됐다. 그래서 커브의 로딩에 spinal cord의 압력을 풀어주기 위해서 하부흉추를 조절하려면 그냥 밀, 밀어오면 되지만 안 밀어지니까 앞에서 끌어당겨 놓고 마지막에 조정만 하자 해서 우리가 어, visceral로 해서 조정을 했다. 이게 여러분이 병원에서 제일 많이 만나는 케이스일 거예요. 이걸 갖다 우리가 spondylosis라고 표현을 해요. Spondyl이라는 말은 뭔 말이야? 척추란 뜻이거든. Spondylosis 하게 되면 sis하면 염증이 붙었다. 척추염, 이렇게 퇴행성 척추증. 이미 퇴행이 진행이 됐다. 퇴행은 디스크 깨지면 퇴행이라고 그러거든. 거기까지가 현대의학에서 보여주는 검사 방법이야. 그 이상에 나타나는 방법은 현재 검사 방법으로 없어. 그래서 그런 경우를 약물이 들어가고 우리가 아니면 그 다음에 특이한 수술 방법이 들어가지, 시술이나 뭐 여러 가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임플란트까지 집어넣지. 그럼 폐쇄시키겠다는 고정 고착화. 그렇게 안 하고 재생시키는 방법이 없으세요 선생님 하면 우리가 하는데 전혀 발상의 전환을 시켰지. 어디로? 거기를 손을 안 대고 위쪽을 가서 위쪽을 가기 위해서 배에서 다시 시작했다는 거야. 내 visceral 코어 조절하고 그러고 나서 위쪽을 찾았지. 찾아서 그걸 넣었더니 spinal cord의 내압이 풀어지면서 눌렸던 게 풀리면서 소 somatic이 풀리면서 다시 쓸 수 있게 돌아온다는 게 아니라 아, 이 정도면 살만해요. 어떻게 칠십오, 육십 막 퇴행된 관절이 이십 대 청년 젊은 사람처럼 생체가 돌아오겠어? 그건 아니지. 그 나이에 쓸 수 있는 방법으로 이동을 시킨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는 우리가 배웠어요. 그죠? 하는 방법만 제대로 하면 돼. 코 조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하부흉추의 진단과 하는 방법, 전체적인 코디를 시키는 방법을 오늘 해서 오늘 허리가 끝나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